아, 여기 삼성산에 왔는데, 예, 형제들하고 모여서 이제 식사를 하고, 아니 이제 간식을 감자하고 복숭아 먹고 잠시 이제 내과에서 쳐다보고 있는데 가재가 있네. 가재. 원래 이 가재 보기가 쉽지 않은데 옛날에는 많은데 요즘은 힘든데 가재가 있네. 살짝. 예. 여기가 확실히 청정지역은 청정지역이구만.
카메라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니까 좋은데. 응. 그렇게 이거.
어, 참 요즘은 이 흔하던 가재 보기도 힘드네. 환경이 오염돼가지고. 근데 여기는 가재가 살아있으니 멋진네.
가재 새끼가 여러 마리 돌아다녀서 새운 줄 알았더니 진짜 가재야.
네. 어, 그러네.
예, 가재.
야,
참 보기 힘들지 요즘에.
네.
가재가 지쳤는지 내 손에 그냥 안, 싹 했더니 그냥 앉아있네.
이게 물이 항상 있다는 건데, 그럼.
참, 당연히 잘 놔줘야지. 잘 살아라. 안 가네?
레제 커피. 아, 레스토랑에서 커피 안 먹으면 어디서 먹어?
가재가 너무 귀엽다. 이상은 삼성산의 가재였습니다.
이거 다시 놔야 되겠네.
음, 원위치 놔서 자기가 살게 놔줘야지. 자기 숙, 집으로 들어가 버렸어.